네, 안녕하세요. 쇼빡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모텔 조심해야 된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모텔에서 필히 조심해야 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모텔에 가시면 잠만 주무시고 나오면 진짜 아무 일도 없이 끝나죠? 하지만 모텔에 가서 쓸데없는 걸 하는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전기포트. 전기포트가 있어서 거기에 라면이나 컵라면에 물을 드시는 분이 가끔 있잖아요. 다는 아니지만 이거 제 지인 얘기를 들으니까 아, 더 이상 전기포트를 쓸 수가 없더라고요. 자, 그 친구는 지방으로 출장 가는 친구인데 한 번은 일 끝나고 속옷과 양말을 빨았다고 합니다. 근데 왠지 살균 소독을 하고 싶어서 본인은 뭐 살균과 소독을 해서 기분이 좋았다고 하는데요. 야, 이거 다음 사람이 그 전기포트를 이용하는 다음 사람은 어떻게 되냐. 아우, 정신 나간 친구야. 진짜 세상에는 별의별 사람들이 이상한 행동을 할 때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모텔의 음료수입니다. 모텔에 음료수가 있죠. 어, 모텔비 내고 나서 음료수 먹으면서 약간 힐링하는 느낌이에요. 근데 가끔 어떤 모텔은요, 유통기한이 지난 음료수를 종종 깜빡하고 진열한다고 합니다. 캔은 항상 바닥에 유통기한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물도 생수병 위나 옆면에 유통기한이 표시 있으니 꼭 확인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아니, 내가 조심해서 먹을 수 있는 건 미리 예방하는 게 좋은 겁니다. 꼭 잊지 마시고요. 자, 세 번째, 화장실에 있던 쓴 비누 절대 쓰지 말 것. 대부분 청소를 마친 경우라서 비누가 없을 겁니다. 다만 청소를 하시는 분이 놓치는 구석진 곳에 있는 비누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그 비누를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안 되는 게, 남은 비누로 변기 청소나 바닥을 닦은 천을 빠는 용도로 쓸 수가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은요. 대부분의 모텔은 이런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돈에 환장한 모텔 주인이 있다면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모텔에 가면 일회용품, 특히 칫솔 같은 경우가 주의를 요하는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모텔은 일회용 깨끗이 관리합니다. 다만 영세하거나 대출 끼고, 어, 모텔을 사서 영업하는 돈에 환장한 모텔 업주들은 일회용 칫솔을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빼서 마치 사용 안 한 것처럼 만들어 일회용 비닐포장을 직접 한다고 합니다. 야, 칫솔도 마음대로 못 쓰겠네. 아니, 이렇게 큰 모텔 갖고 있는 사람이 그걸 왜 그러겠어? 라고 하지만 모텔 주인이 대출을 끼고 나갈 돈이 많다, 사람도 많이 없다, 적자인 경우다 라고 한다면 그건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사전에 본인이 조심하시는 게 최고의 상책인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쇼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